안녕하세요. 김윤성 목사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 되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가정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이 되셨는지요? 하나님 예배하는 것을 힘쓰는 가정이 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십일월 첫째 주 가정예배 말씀은 다니엘의 세 친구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 그리고 그의 세 친구들은 바벨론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을 드높이기 위해 금신상을 세우고 그것에 절하지 않는 사람들을 벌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이셨기 때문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다는 소식을 들은 느부갓네살 왕은 그들을 불러서 말합니다. 너희는 왜 나의 신을 섬기지 않느냐? 나의 신의 도움으로 너희 나라가 멸망하였는데 너희 나라를 지키지 못하는 너희 신을 너희가 너희를 구해낼 수 있겠느냐? 그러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께 이렇게 말하지요. 왕이시여, 우리를 불 속에 던지셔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활활 타오르는 그 불 속에서 우리를 구해 주실 것이며 왕의 손에서 우리를 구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당신의 신에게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들은 불 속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느부갓네살 왕은 불 속에서 세 명이 아닌 네 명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그들이 불 속에서도 타오르지 않는 너무나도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됩니다. 이에 왕은 소리쳐 세 명에게 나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불에 그을리지 않은 온전한 모습으로 나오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은 그제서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주권자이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다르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 놀라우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가정이 되시길 소망합니다.